스윙해, 스윙해, 스윙해. 더 가, 더 가. 왜 못 이겨, 이거를. 야구 성공하고 싶어?
예.
아직 잘 모르겠어?
예.
나는 야구하기 싫은데 엄마가 시키는 거야?
나 저도 최강야구 나가고 싶어요.
너 아저씨 정신 차려야겠다. 너, 야, 너 지금 은퇴할래? 꿈이 그래가지고.
자, 처음에 뭐 하라고?
밀었지.
어. 코치 처음에 몸쪽 좀 던져주세요. 예.
오.
저기다 치라니까 어디 저거 선상에다 치고 있어. 어?
오.
이름이 뭐지?
백재현이.
죽을래?
아닙니다.
절로 쳐, 절로. 어, 더 절로 쳐봐. 어떻게 치든. 어, 일로 못 쳐?
아닙니다.
더 쳐봐봐. 나봐. 죽어, 진짜. 확 그냥. 아, 수고하십니다. 아, 그냥 안쪽에 맥혀갖고 이렇게 치면 되잖아.
예.
절로 치면 되잖아, 그냥. 내 똑같이 쳐봐. 이걸 이렇게 치니까 일로 가지.
예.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어. 자, 지금 왜 그렇게 안 될까? 왜 절로 안 나갈까? 공이. 절로 가려면 공이 어떻게 맞아야 될까? 서봐, 서봐, 서봐. 그지? 그냥 방망이만 이렇게 맞으면 돼.
예.
그럼 만약 이쪽 공이면, 자, 이렇게 맞으면, 이렇게 맞으면 어디로 가겠어?
별로.
글로 가겠지? 그럼 봐봐, 지금 데드볼인데도 몸에 맞는 공인데도 절로 갈 수 있잖아.
예.
어, 그럼 이렇게 치면 돼. 근데 이렇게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 골반이랑 몸통이랑 어깨랑 다 열려서 공간이 생겨야 내가 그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겨요. 얘네가 닫혀 있으면 공간이 없어. 공간이. 내가 스윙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 그러면 스윙은 아웃에서 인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
예.
어, 아웃에서 인으로 빠져. 그럼 어떻게 돼? 스윙 각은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거지. 무조건 공의 안쪽을 쳐. 어, 오케이. 지금 괜찮았어. 오케이. 더 들어봐. 더 하늘로. 어. 오케이. 지금 좋았어. 음, 오케이. 자, 우선 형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아저씨한테.
좌투수 올라왔을 때, 예.
어, 좌투수. 어.
각, 각을 어떻게 보고 쳐야 돼?
우선 좌투수가 올- 우선 타석에 들어갈 때 변화구를 노려?
예.
직구 먼저 노리고.
직구 먼저 치고 그 속에서 그냥 변화구 잡아내고.
예. 예.
어, 그럼 왼손 투수는 똑같이?
똑같이 합니다.
어, 그럼 이제 슬라이더가 좋은 투수야. 보통 이제 슬라이더들은 다 거의 대부분 던지니까.
예.
그러면 그 투수의 공을, 빠른 공을 내 스트라이크 존을 어딜 보고 어딜 형성하고 들어가야 돼?
높게.
높게.
예.
그리고 그렇지.
살짝 몸쪽.
어, 좋네. 결국에는 가운데 몸쪽에 높은 존. 어, 우리가 스트라이크 존이 있으면 바깥쪽 낮은 쪽에 요쪽을 빼는 거야.
예.
어, 우린 거기를 버리는 거지. 우리가 바깥쪽 낮은 공을 치러 들어가잖아.
예.
그러면 슬라이더가 그 근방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는 공에 대처를 할 수가 없어. 무조건 손이 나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스트라이크 변화구는 손이 안 나가고 볼 변화구에 손이 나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왼손 투수 공은 거기를 보고 들어가는 거야. 거기를 보고 빠른 공 쳐, 똑같이 치는 거야.
여기, 이쪽.
어, 어, 어. 그쪽을 치는 거야.
예.
거기서 탁 틀리는 게 뭐야? 스트라이크 변화구잖아.
예.
같이 잡는 거지. 어. 그렇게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지?
예, 좀 어렵어요.
맞아. 그거 어려워. 어, 아저씨 지금도 어려워. <laughs> 그만큼 좋은 투수일수록, 슬라이더가 좋은 투수일수록 사실 어려워. 그건 뭐 메이저리그 타자도 마찬가지로 다 그래. 그리고 투 스트라이크가 되면, 투 스트라이크가 되면 스트라이크 존을 어떻게 봐야 돼?
좀 높게 봐야 돼.
어, 아니 뭐 전체적으로 예를 들어 일반적인 어떤 감독 코치님들 이러지. 투 스트라이크니까 스트라이크 넓게 보고, 스트라이크를 넓게 보는 순간 타자는 끝나 그냥. 투 스트라이크에는 뭘 많이 던져?
변화구.
어, 유인구도 많이 던지고, 어, 만약에 빠른 공을 가도 더 깊게 깊게 가고, 어, 그래서 공을 잘 보는 타자들은 사실 투 스트라이크가 되면 스트라이크 존을 더 좁히지.
예.
절반 잘라서 위에만 보든지, 아니면 바깥쪽 사이드 다 잘라서 이렇게만 보든지, 그래야 거기서 나가는 유인구들의 손이 안 나갈 수가 있어.
예.
스트라이크 존의 형성은 어떻게 해? 앞에다 네모 그려놓나?
예, 저, 그렇게.
어, 앞에다 네모가 아니고 투수가 던지잖아.
예.
투수가 해서 어떤 릴리즈 포인트든 릴리즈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거기서부터 우리는 터널을 그리는 거지. 피치 터널. 그 피치 터널 속에서 같이 들어오다가 얼마만큼 똑같은 길에서 오다가 변화가 되고 빠른 공이 오느냐. 이게 이제 좋은 투수고, 우리가 요 바깥을 이제 여기서부터 지나가는 공들에 대해서는 머리로 인식하고 눈으로 봐도 몸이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예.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공을 끝까지 봐라? 의미가 없는 거야, 사실은. 공을 그렇게 끝까지 보는 것 자체가 벌써 이미 나는 여기서 공을 치고 있다는 거야. 그 요즘 좋은 타자들 뭐해?
어.
이정후 선수 어떻게 해? 공 보면. 그지?
예.
고개 이렇게 안 따라가지.
예.
어, 그냥 강백호 안 따라가지. 왜냐하면 의미가 없고, 여기, 여기 지나가는 공은 다 의미가 없는 공이야. 내가 더 이상 눈으로 봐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공들이야. 자, 코치님 다섯 개 가겠습니다. 예, 가운데 바깥쪽 요 정도 해서.
아.
음.
알겠습니다.
자, 자, 어떤 연습을 좀 한번 해보냐면은 조금 더 하체가 골반이 열리는 연습을 해야 돼.
예.
어, 한번 해봐봐. 이렇게 상하체, 상하체 분리시켜봐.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이렇게 주저앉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야지. 중심이. 어, 어. 돌려, 스윙해. 어, 계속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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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이런 느낌으로 빵 해서 풀려서 맞는 거란 말이야.
예.
다시 해볼까? 스윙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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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해. 더 가, 더 가. 왜 못 이겨 이거를. 어. 이런 느낌으로 와야 되는 거야.
예.
지금 이, 이게 꼬임이 좀 생겨?
예.
느껴지지? 확실히 느껴지지? 빡! 아니고 빵이 돼야 돼.
예.
심수창 해설위원 만나면 하보, 해보고 싶었던 얘기나 물어보고 싶었던 거 있어요?
저도 최강야구 나가고 싶습니다.
어머!
너 아직 정신 차려야겠다. 최강야구는 은퇴한 사람들이 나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제 말은 비봉고등학교가
아,
아, 그런 식이야? 이길 수 있어?
네.
그거 말고 전국에서 우승할 생각을 해야지 지금.
경분해, 경분해.
아니, 이래야지 원래. 이게 왜냐면 그게 다가 아니.
아, 네네. 그쵸, 그쵸, 그쵸.
얘, 뭐 학생들은 지명을 받고 프로에 가는 게 목, 우선이잖아. 맞지?
네.
그러니까 너의 목표는 비봉고 우승, 그리고 최우수 투수상, 그리고 지명.
네. 예.
오케이?
예.
네 하잖아. 대답하잖아 네가. 어?
해봐. 자, 몸쪽을 저기다 치는 거야.
예.
어, 오케이, good. 어, 오케이. 감독님이 어깨 떨어진다고 맨날 뭐라 그러지.
예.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어. 야, 경일아, 나는 어깨 떨어지는 걸 제일 먼저 얘기한다고. 지금 몸쪽에 바깥쪽 치는 되게 쉽게 치지. 결국에는 하체가 잘 움직이기 시작을 하면 자연스럽게, 요건 이제 앵글이라고 하는데 앵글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그지?
예.
어. 자, 하체부터 랜딩. 랜딩부터 시작해서 자, 돌고 돌고 돌고, 자, 상하체에 벌써 이렇게 지금 꼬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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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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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밖에 없거든. 그러고 나서 빵 치면 돼요. 그리고 그냥 타이밍이 늦어. 야, 백 안 나와. 이러고 이러고 쳐요. 이렇게 쳐갖고는 이걸 어떻게, 이거 치면 어떻게 되겠어? 다 이렇게만 맞고 절로만 가겠지. 어. 아니면 손을 이렇게 빼? 이게 무슨 씨발 찐따 스윙이야 이게. 그지? 이 찐따잖아. 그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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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헤드가 아직 여기 있고 빵 치면 끝나는데. 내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지금 몸쪽 공 바깥으로 치는데 아주 편안하게 그냥 치고 있어. 그냥 배트가 잘 떨어지니까 하는 건데 스윙 좀 강하게 해봐. <laughs> 하기 싫어?
예. 나.
원래 표정이 그래?
예.
어, 알았어. <laughs> 한번 쳐봐봐. <laughs> 그냥 홈런 쳐봐.
예.
어.
음. 몇 학년이지?
이 학년입니다.
이 학년 시합 뛰어?
예.
몇 번 쳐?
이 번.
이 번 쳐?
예.
잘 쳐? 야구 성공하고 싶어?
예.
그것도 그냥 그래? 아직 잘 모르겠어?
예.
나는 야구하기 싫은데 엄마가 시키는 거야?
너 하고 싶어서 하는데 잘 뜻대로 하고 싶은 대로 안 되는 게
그럼. 어. 어, 오케이. 아, 뭘 볼까? 뭘 볼까? 회복 탄력성이라는 게 있어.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 빨리빨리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야. 어, 그런 탄력이 있어야 되거든. 진짜 끝까지 잘 버텨낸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상당히 좋아. 자, 우리가 어릴 때 자전거, 다 자전거 지금 못 타는 사람 있어? 두발 자전거? 없어? 그 어릴 때 어떻게 배웠는지 기억나는 사람 있어? 어, 어떻게 배워? 잡아주셨어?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어, 한 번도 안 넘어진 사람 있을까? 아무도 없을 거야. 어. 결국엔 그냥 내가 타다가 내가 넘어지고, 어? 이렇게 넘어졌을 때 그럼 내가 또 다시 어떻게 해야 안 넘어지지? 라는 걸 찾아가는 단계거든. 야구하다 보면, 자, 우리 다 타자들이잖아. 열 번 나가서 우리 세 번 치면은 좋은 타자라 그러잖아. 그럼 일곱 번을 실패를 해. 우리는 잘하는 것보다 못하는 걸 잘 버텨낼 수 있는 사람들이 결국엔 성공하는 거야. 자, 우리 어느 누구도 이 타석에 나가서 어떤 공을 던져도, 만약에 배팅볼 피처가 던져도 우리가 좋은, 내가 결과를 내고 싶은 결과를 낼 수 있을까? 이거 절대적으로 안 되거든. 어, 그게 야구고 그게 타격이라는 거거든. 근데 그 어려운 거를 투수가 너한테 최대한 안 맞을 거야 하고 던지고 있는데 내가 그 공을 잘 못 친다고 뭐 실망하고 나는 왜 이럴까, 난 여기까지가, 그런 생각을 갖으면은 그때는 이미 다른 걸 찾아보는 게 나아. 어. 우리 뭐 해야 될까? 우리 뭐 해야 돼? 밥 잘 먹고 잠 잘 자고 좋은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들을 거르지 않고 하는 거야. 내가 딱 타석 들어가기 전까지는, 대기 타석에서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기 전까지는 모든 것들이 머릿속에 정리가 돼 있어야 돼. 심플하지? 어. 누가 물어봐도 저 진짜 최선을 다했습니다 할 수 있어 하고 잘 안 돼. 결과 잘 안 나와. 고등학생으로서 야구 유니폼을 입고 있을 때 진짜 열심히 했던 친구들은 어, 끝나고 나서 야구에 대해서 후회 같지 않아. 아쉬움 같지 않아. 그리고 다른 일을 해도 뭐든 하더라고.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너무 꼰대 같은데. 씨.
그 심수창 해설위원한테도 할 말 있다면서요, 아까.
예.
네.
그 와인드업 투구랑 세트 포지션 투구랑 밸런스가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어떤 부분 신경 쓰면 좀 잡을 수 있을지.
어.
아, 나도 선발로 시작해서 와인드업을 해서 이제 한두 타자, 세 타자 상대했다? 안 좋아. 난 바로 바꿔.
음.
주자가 없어도 바로 세트 포지션으로 해. 지금 와인드업을 해서 제구가 안 되고 있는데 그걸 굳이 고집할 필요가 없거든. 바로 세트 포지션으로 바꿔서 그날 되는 밸런스로 던지다 보면 또 잡히면 이제 와인드업도 잡히거든. 예. 그러니까 그걸 좀 응용을 해야 돼, 응용. 근데 투수들이 착각하는 게 와인드업보다는 세트, 세트 포지션을 훨씬 많이 해.
네.
근데 공 던지기에는 와인드업이 연습하기엔 되게 편하거든. 올라가서 안타 맞았어. 와인드업 할 거야?
아닙니다.
셋 포지션 해야지.
네.
어? 나 같은 경우 그랬어.
네.
일 회 와인드업 시작해서 바로 세트 포지션. <laughs> 왜 웃어? 어? 나는 구 회까지 와인드업 하려고 했어.
아니, 얘들아 마음껏 웃어. 다들 고개 숙이고 못 웃고 있어. <laughs> 대선배라서.
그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몸 풀 때부터 네가 체크를 해. 와인드업이 오늘은 괜찮은지 세트 포지션 괜찮은지. 일 회 초 시작하자마자 와인드업 불펜에서 안 좋다. 세트 포지션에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연습 때 항상 평지에서 좀 하지 마. 항상 좀 높은 곳에서 밸런스를 잡는 연습을 해.
네.
왜냐면 마운드는 더 높을 수도 있거든.
네.
높은 데서 중심을 잡고 던져야지 살아남을 수 있거든. 평지에서 아무리 연습해도 평지에서 연습하는 사람들이 꽤 있거든.
어, 어, 어땠어요?
왜냐면 편하니까, 평지가.
평지에서 했어요?
평소 평지에서
어, 그렇구나.
평지에서 하지.
네.
항상 뭐, 뭐 좀 높은 곳에서 내려다 볼 수 있게 이런 연습을 평소에 많이 해야지 그게 마운드에 올라가서 적응이 돼.
네.
여자친구 있어?
없습니다.
좋았어.
네.
지금 있으면 안 돼.
네.
있는데 없다고 하는 거겠죠.
그래? 너 모자 안에 뭐 누구 사랑해 써놓은 거 아니야?
네, 없어요, 없습니다.
뒤에, 뒤에 써있더라고요.
아니 뭐 문신 새긴 거 아니야, 문신?
아닙니다.
누구누구 사랑해 여기 가슴팍에 막 이만큼 문신 있는 거 아니야?
없습니다.
팔로만 세게 던지려고 그러니까 제구력도 안 되고 공 끝에 힘도 안 되고 이런 경우들이 좀 있거든. 그래서.
어, 항상 이렇게 공의 안쪽을 쳐서 오히려 스핀이 약간 요런 느낌의 스핀은 괜찮아요.
평상시 진짜 어려운 거, 진짜 어려운 거 스승.
제일 어려운 거예요.
이 내용을 또 오늘 여기다 써야죠.
어, 왜 뭐 때문에 맞았을까?
배운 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던지게 돼 있어.